도규 샤방 TV입니다. 도규 샤방 TV. 오늘 8월, 내일 모레 8월 한가위 명절인데 찌짐 오늘 경종할 장날 찌짐 5가지 사가 왔어. 농주 일잔합니다. 야, 이 8월 추석 명절은 찌짐이 이제 주종을 이루죠. 주종을 이루니까 찌짐이 이 부침개로서 이제 해가지고 그래서 8월 송편, 8월 하면 송편, 송편은 안 사왔네. 송편 오늘 사보면 안 되니까네. 내일이나 모레나, 뭐 내일, 모레 가서 8월 추석이요. 하루 전날 가서 사가 따실 때 먹어야지. 오늘은 전만 사왔답니다. 도규 샤방 TV 8월 한가위 대명절 부침개로서 농주, 옛날 농주 흔들어 가지고 이렇게 진하게 먹습니다. 이래야 뭐 한 잔 마셔도 걸걸하 좋지. 도규 샤방 TV 구독, 좋아요 눌러 눌러 주세요. 카트합니다. 맛나게 먹어보겠습니다.